제일 중요한 것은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하나씩 습득해 나가는 것이다. 분명한 것은 자신이 집중하고 노력할수록 투자에 대한 감각이 진화한다는 것이다. 최신 판례를 기준 삼아 이론을 정립하자. 선순위 가압류 쉽다고 간과하면 낙찰받고 황당하게 다시 경매를 당할 수도 있다. 결론은 집행법원과 집행기관에서 선순위 가압류에 대해 인수주의를 택하였다면 인수가 되고 소멸주의를 택하였다면 소멸이 되는 것이다. 실전에 부딪혀봐야 어떠한 이론을 공부해야 할지에 대한 계획도 서는 법이다. 부동산 물건은 좋은데 소유자의 영업수완이 부족하여 장사가 잘 되지 않아 경매로 나오는 경우도 있다. 이런 물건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상권 형성이 안 된 지역은 아무리 싸더라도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 저렴한 주대와 안락한 시설을 최저 가격으로 즐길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해서 손님이 늘었고 나중에는 영업시간 내내 공실 없이 모든 룸이 꽉 차게 되었다. 다가구와 단독주택도 가구수가 많은 것이 임대 수익률이 더 좋은 것처럼 모텔도 영업을 할 수 있는 방 개수가 많을수록 수익률이 좋아지므로 나는 기왕이면 방이 작더라도 개수가 많은 것들을 선호한다. 경매 투자자는 허름한 부동산을 보고 어떤 방향으로 리모델링 해야 할지 정확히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최소한의 공사 비용으로 최대의 영업 효과를 내는 것이다. 상가는 외형이 훌륭해서 높은 가격을 받는 것이 아니고 영업이 잘 되어야만 그 가치를 인정받는다. 부동산의 시세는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영업이익을 높이거나 리모델링을 통해서 투자자가 만드는 것이다. 다시 말해 리모델링 기술과 상상력이 좋으면 남들이 놓치는 부분을 잡아 기회로 만들 수 있다. 부동산 투자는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사람이 큰 수익을 얻는 경우가 많다. 제 주위에도 직장을 다니면서 한 채 한 채씩 수익형 부동산을 매입하여 현재 자신의 연봉보다 매달 임대 수익이 더 많아진 분들도 더러 계십니다. 수익형 부동산 몇 채를 보유하고 그 다음에도 전업에 대한 의지가 확고하다면 경매 투자 직업을 가지셔도 좋겠습니다. 서민형 빌라는 교통여건이 제일 우선이고 그 외 조건이 맞춰지면 수요가 충분하므로 임대나 매매가 어렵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었다. 유치권자들은 아무도 점유를 하고 있지 않았다. 게다가 은행에서 이 빌라의 거주자에게 현재 점유 중이라는 각서까지 받아둔 상태였다. 낙찰자는 기본에 충실하고 법에 대해 잘 숙지해야만 각각 다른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 때 슬기롭게 대처가 가능하다. 무식한 사람이 경매로 돈 버는 시대는 이제 지나갔다고 봐도 무방하다. 유치권자가 목적물의 점유를 잃으면 유치권은 당연히 소멸한다. 그런데 유치권자의 점유는 직접 점유는 물론 간접 점유도 포함하며 다만 채권자의 점유가 불법 행위에 기인하여 개시되었다면 인정되지 않는다.